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이네요. 아이고, 간만에 집에서 잠을 잤네요. 아이고, 너무 피곤해갖고. 아, 저기 사과 명절 때 여러분 사과, 배, 뭐 여러 가지 과일들이 많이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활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저는 이제, 이제 사과가 많이 들어와서 사과 식초를 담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과 같은 경우는 워낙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이 맨 이렇게 보면은 하나 기스가 없죠? 여러분, 이런 것들은 정말 농약 많이 하는 거예요. 농약 안 하고는, 안 하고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예쁜 사과가 탄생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걸 제가 어떻게 하냐면 저희 옆에가, 저희 가게 옆에가 과수원이거든요. 근데 사과나무가 있어요. 근데 약을 안 하잖아요, 여러분. 애들이 <laughs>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없어. 어, 막 이렇게 막 병들이 걸려갖고 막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과도 마찬가지, 모든 과일들은 여러분 껍질째, 껍질째 먹는 거는 소독을 철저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엑기스를 만들지만 모든 야채부터 시작해서 다, 다 여러분 있잖아요. 다, 다 이런 이 방법을 써요. 자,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베이킹 파우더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사과 식초가 있잖아요. 어, 식초는 양조 식초를 써도 되고 사과 식초를 써도 됩니다. 그래갖고 요거를 베이킹 파우더 식초를 사과 식초를 쓰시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사과가 특히 사과는 조심하셔야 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사과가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물에 또 담갔더니 더 예쁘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이제 물을 이렇게 가득 담그시고, 어, 사과를 그 다음에 이제 베이킹 파우더를 이렇게 여러분 넣으세요. 어, 이렇게. 어, 이 정도 분량이면 물은 지금 한 사 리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 수저나 두 수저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거를 베이킹 파우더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식초. 식초도 뭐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 스푼이나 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골고루 이렇게 섞어 주셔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섞어 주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섞어 주시면 아무래도 밑에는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이제 끄고 저는 이제 밑에까지 다 이렇게, 어, 할 거예요. 손질을. 그, 에, 저기 이렇게 휘저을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장갑을 껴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 분 정도 담가놨습니다. 이십 분. 근데 이거를 담그실 때 여러분 어, 이렇게 여기 위에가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 접시 같은 거 아니면 뭐 돌 있으시면 여러분 돌 같은 걸로 이렇게 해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나 갖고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 이제 접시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눌러 놓으셔야 돼. 음, 이렇게. 이렇게 눌러 놓으셔야지 얘가 안 뜨고 다 이제 고루고루 이제 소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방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어, 농약 성분 없이 껍질까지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 과일도 그렇고 야채도 그렇고 겉껍질에 되게 영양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사과도 겉껍질까지 다 먹는 게 좋다고 그래요. 하지만 농약 성분은 물에 녹잖아요. 그래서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이렇게 담가 놓으면 거의 전문가분은 오 분에서 팔 분 정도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한 이십 분 담가 놔요. 그래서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어, 얘가 그, 음, 그 농약 성분들 안 좋은 것들이 빠지니까 꼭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